원하, 안녕하세요, 원트입니다. 제가 지금 이벤트 던전을 돌고 있다가 또 심심해서 또 이것저것 뒤적거리다가 아, 또 인벤창을 열어보았죠. 그리고 주문서를 눌렀습니다. 어, 경갑이 지금 제가 옷자를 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또 육을 만들고 싶더라고요. 왜냐, 티셔츠랑 또 면갑은 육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거 좀 지르고 싶은데 뭐 재물도 지금 뭐 없고 그냥 뭐 하고 지른 것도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세공석만 좀 발라봤어요. 그냥 인벤 정리하려고 세공석을 발랐는데 아, 그래도 괜, 괜시리 그냥 바르고 싶더라고요. 이거 왠지 뜰 것 같다는
안 떠.
뜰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제 와이프한테 물어봤습니다. 옆에 있거든요. 제가 물어봤어요. 와이프님, 제게 이게 뜰 것 같아요? 안 뜰 것 같아요?
안 뜬다니까? 아, 그냥 그만 삽질하라니까?
진짜 뜰 것 같아요?
네.
이거 뜨면 어떡할래?
또 뭐, 좀 떴지. <laughs> 뭘 어떡해.
아니, 본인이 안 뜬다 했잖아.
자, 자, 안 떠.
이 뜨, 어.
어, 안 떠. 근데 그래도 하고 싶으면 해. 어. 그 본인 몫이야.
근데, 어, 그런데 내 생각, <laughs> 아니, 내 생각대로 뜨면 축하로 끝나는 거야?
아, 근데 떴어. 그러면 축하할 일이야. 어. 아, 상관없지. 내 게임 아니니까.
아, 아, 내 게임 아니니까. 아, 내 캐릭터 아니니까. 역시 제 와이프는 냉정합니다. 지가 아니면, 본인 거 아니면 아니라는 심보.
안 뜬, 아니, 안 뜬, 아니야. 그러니까.
남편이 좀 떠줘야 옆에 축하도 해주고 하지. 이게 무슨 뜨문뜨고 아니 많은 거지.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게 어딨어요.
자, 그냥 내 느낌이 그래. 안 떠. 내가 아까부터, 아까 이케아 때부터 말했잖아. 안 뜬다고.
왠지 아, 뜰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십만 원 빵.
십만 원 빵 하자.
안 뜨면 십만 원 빵. 아,
나 줄 거지, 십만 원.
십만 원은 좀 그렇고.
안 뜨면 백만 원 주고, 뜨면 내가 십만 원 줄게. 어때?
아니, 개소리야. 아, 그냥 제가 하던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힘들다. 아니, 무과금으로 게임하면서 좀 남편 스펙업 하라고 응? 응원이라도, 여보 내가 과거 한번 해줄까?
아니,
좀 이런 말이라도 해주면 참 좋은데 <laughs> 옆에서 안 떠!
아니, 그래. 물어봤잖아.
네가 안 뜨면 백만 원, 내가 뜨면 십만 원 줄게 이런 소리하고 앉아있으니. 자, 쌉소리 그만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퍼센트 확률. 아, 뚫어볼게요. 자, 재물도 없습니다. 그냥 갑니다. 쓰리, 이,
응.
일. 이게 뭐라고 지금 와이프랑 이거 가지고 각신각신 하고 있는데, 아, 참 그렇습니다. 저 육 떠야 되는데 갑니다. 소리 들어주세요. 담금질. 자, 하나, 둘, 셋. 여보, 마지막으로 뜰까 안 뜰까?
안 떠.
안 떠?
어.
자, 원트는 뜬다. 항상 도전하는 자가 가져갑니다. 와이프의 <laughs> 콧대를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꺾으면 안 돼. 꺾으면 안 돼.
아, 진짜 니가 지금 유튜버를 무시해?
비싼 거야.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무시 안 했어.
저는 원트니까요. 자, 갑니다.
그래서.
삼, 이, 일. 소리 잘 들어주세요. 자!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바이.